공항 내로 들어가기 위해서 줄을 서고 있습니다.
안 오실까요?
찍어야지.
오지요. 예. 어차피 저희는 이제 공개된 사람 공인이라 그러죠, 공인. 그래서 이제 하나투어에 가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잠깐만.
요거 제가 적어 드렸죠. 예, 요거는 외우셔야 됩니다.
노니 제품 이십일만 원짜리 샀습니다. 이게 어디 가는 거라고?
엔도.
어?
엔도.
엔뜨로 가고 있답니다. 엔뜨. 엔뜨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아, 시주 했는데. 아, 우리 이 사찰의 이름은 엔뜨라고 합니다. 월남 사람들에 의해 말에 의하면은 이 사찰은 오행의 중심, 즉 지구의 중심이라고 월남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답니다. 하롱베이, 하롱베이 참 섬이 무지하게 많죠. 뭐 비슷비슷하지만은 섬들이 정말 많습니다. 입박치기 바위.
거야. 뚫리가 들어가면 막혀 있어요. 이 구멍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동굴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물이 깨 올라온 거예요. 그럼 내일부터 들어올까요, 말까요, 이게?
못, 못 들어오지.
못 들어오죠. 예. 수영 잘해요.
정말 비경이네.
신경망을 닌겔 꽂을 수 없어요. 닌겔이 물이에요. 쉽게 정도가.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네, 여기 통과. 그죠? 이걸
자, 창제와 정보의 사십 년 우정을 위하여!
위하여!
사십 년이다.
자, 잠깐만.
예?
우리 친구 저 그냥 육십육 세 생일을 위하여!
마실 커피는 이제 위즐 커피라고 하고 이제 뭐 베트남에서 생산되는 커피 중에서 가장 명품 커피, 셋, 넷, 다섯, 여섯. 물론 그 이상 누르셔도 상관없는데 너무 많.
일 퍼센트만 먹는 커피랍니다, 이게. 대한민국 국민 일 퍼센트만 먹는 커피, 위즐 커피. 크, 내가 여기 베트남 와서 공짜로 먹습니다.
아니, 가만히 있을 택이 없지.
아, 가만히 있다니까?
아이, 올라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이곳은 공산당 당사가 아니고 호치민, 호치민 박물관. 커피집에 왔네요. 커피, 커피 마시러. <laughs>
롱 카페야.
먹지도 않는 똥카페. 하노이 롯데타워 육십육 층짜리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 바닥은 유리 바닥인데 저 밑에가 보입니다. 간이 후들거리는 사람은 여기까지 못 올라옵니다. 근데 못 올 게 없어요. 왜냐하면 죽고 사는 거는 달리, 한 달에 달리기 때문입니다. 아이고, 이게 이 발, 이 발 아래는 유리입니다. 아이고, 겁나라.